일단 사이드에 빠른 직구와 무빙이 있는 거랑 그리고 변화구에 각이 큰다는 점이랑 그리고 또 유연성?
아,
네, 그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
오케이.
일단 저랑 일단 시우랑 현빈이, 동현이랑 다 같이 뭉쳐가지고 일단 다 좋은 투수들이고 그러기 때문에 좋은 결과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안 좋은 거는 제구 때문에 살짝 좀 뒤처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뭐 지금 조금씩 더 잡아가고 있으니까 앞으로 남은 주말리그나 그 전국대회 때부터 이제 조금씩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만나.
박주홍 선수. 일단 작년에 그 안인산 선수 거를 홈런 쳐가지고 일단 잘 친다는 소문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만나서 승부하면은 재밌을 것 같고 또 좋은 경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. 임창용 선수가 아무 일단 마무리에서 큰 역할을 많이 하, 하셨고 그리고 일본이랑 그런데 밖, 왜 해외에 많이 돌아다니면서 또 좋은 모습도 보여주셨고 일단 사이드도 사이드고 일단 마무리도 이렇게 멋있게 하셔가지고 저도 마무리 쪽으로 생각하는 게 있어가지고 약간 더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기분은 일단 저를 이렇게 깊게 봐주신다는 게 되게 감사드리고 또 좋은 모습으로 봐주셔가지고 이렇게 저를 신문 조회나 그런 거 다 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기분은 좀 신비롭고 좀 새로웠었어요. 일단 저 목표는 팀 우승이 제일 먼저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 가는 거랑 그리고 시월 달에 있는 그 청소년 대표 한번 꼭 해보고 싶습니다. 어, 일단 올해 사이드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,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올해 사이드 하면 그냥 임형원이다라는 소리를 나오, 나오게 더 좋은 성적을 보여드리고 그러고 싶습니다.